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백오십삼 분이요. 두 시간 삼십삼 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언제, 어디에서 시작하느냐? 삼백육십오 일, 일 년 열두 달, 하루도 빠짐없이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이면 어김없이 주님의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백오십삼이라는 숫자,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시작하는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백오십삼입니다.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제가 지금 있는 이 자리가 토론토입니다. 캐나다 토론토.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이면 저 혼자라도 아니면 그룹을 지든지 교회에서든지 행진을 하든지 집안에 있든지 예수 행진곡을 시작할 것입니다. 다 스마트폰 앱에 연결돼서 자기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자기가 예수 행진곡을 진행한 것을 들어볼 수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어떤 화음으로 자기를 보완해주고 자기가 앞으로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점차 성장을 하는 그러한 기간이 하루하루 덧붙여서 계단 오르듯이 자기 자신의 예수 행진곡이 더 성숙함에 따라서 더 듣기에 보기에 좋았더라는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에 제가 예수 행진곡을 시작함으로 뉴욕을 향하여 동편으로 동편으로 그리스도의 띠를 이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뉴욕에서는 영국을 향하여 동편으로 동편으로 불어넣어 예수 행진곡이 그리스도의 띠를 이어받을 수 있도록 연결하여 인도를 거치고 중국을 거치고 제 고향인 한국을 거쳐서 한국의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이면 예수 행진곡을 일본, 태평양, 밴쿠버로 향하여 그리스도의 띠를 불어넣게 될 것입니다. 밴쿠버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이면 서편에서 날아온 그리스도의 띠를 이어받아 동편으로 불어넣어 제가 살고 있는 이곳 토론토에 이십사 시간 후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참가하든 안 하든, 제가 알든 모르든 다른 이 그리스도인의 띠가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이면 이곳 토론토에서 다시 시작하여 이십사 시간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그리스도의 띠를 이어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함으로써 새하늘 새 땅에서 바로 이 만남을 갖게 될 것입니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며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요한계시록 흰옷 입은 무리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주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는 바로 찬양입니다. 우리는 몸에 익히고 입에 익혀가지고 저절로 나오게끔 해서 하나님 앞에서, 보좌 앞에서 이 찬양을 힘있게 부르는 그 순간까지. 아멘, 할렐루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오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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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느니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기쁨이요 이는 내 아버지의 영광이라. 너희는 내 제자 되리라. 너희는 내 친구 되리라. 너희는 내 제자 되리라. 너희는 내 친구 되리라. 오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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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너희 아버지의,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